자, 먼저 첫 번째 순서 이슈 시그널 출발합니다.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읽을 수 있도록 다양한 이슈 전해드리는 시간인데요. 자, 대표님 오늘은 어떤 이슈 살펴볼까요?
우리 앵커님이 준비한 오프닝 멘트처럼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주택 세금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혼란스러워하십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주택 세금 신문 식답에 대해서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먼저 준비된 영상부터 만나보시겠습니다.
부동산 세금 정책은 국민의 실생활과 밀접한 만큼 세법 개정안이 발표되면 더욱 세간의 관심을 받기 마련인데요. 지난 7.10 부동산 대책은 다주택자의 종합부동산세 최고세율을 3.2%에서 6%로 대폭 인상하고 양도세율도 대폭 올리는 등 한마디로 다주택자에 대한 세금 부담이 강화된 세제 개편이었습니다. 또한 부동산 세금 관련 법안이 지난달 국회를 통과하면서 새롭게 적용되는 세금 개편안에 대해 궁금한 점이 정말 많으셨을 겁니다. 이를 해결하고자 국세청이 지난 17일 7.10 부동산 대책에서 강화된 세제 개편안에 대한 참고자료를 배포했는데요. 참고자료에는 백문백답의 형식으로 종합부동산세법, 소득세법, 지방세법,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등과 납세자 세무대리인이 궁금하게 여기는 주택세금 규정에 대한 문답풀이식 해설이 담겼습니다. 국세청 관계자는 최근 개정된 주택 관련 세법에 국민의 관심이 많이 증가해 궁금증을 간편하게 해소할 수 있도록 도움 자료를 마련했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부동산 시그널에서는 주택세금 백문백답 중 헷갈리는 세금 10가지를 선정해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네, 국세청에서 발표한 백문백답, 그리고 제가 말씀드려야 될 신문 십답의 내용이 우리 개별적인 시청자분들과 딱 일맥상통하지는 개별적인 상황이 있기 때문에 아니라 생각이 들고요. 그냥 기본적인 원칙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서 과연 내가 가지고 있는 주택의 관리에 있어서 취득부터 양도까지 어떤 세테크를 펼쳐야 될까라는 부분으로 한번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세율 인상에 대한 부분입니다. 굉장히 광범위한 내용이지만 일단은 10가지 중에서 좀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 혼란스러운 부분을 좀 말씀드릴 텐데, 첫 번째, 세율 인상. 그 중에서 분양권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2년 이상 보유한 비조정 대상 지역입니다.
2021년도 6월 1일, 우리 부동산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2021년도 6월 1일이 양도소득세에 대한 중과 부분이 시행되는 날로 이해를 하실 텐데요. 자, 보시는 대로 양도소득세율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나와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린다고 하게 되면 60%입니다. 자, 뭐 어디가 변경이 되었냐면 현행 2년 이상 분양권을 보유했을 경우에 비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6%에서 42%까지의 기본세율이었습니다. 자, 그러나 2021년도 6월 1일 이후에 양도를 분양권을 비조정 대상 지역에서 양도를 할 경우에는 조정이든 비조정이든 구분 없이 1년 미만은 70%, 2년 미만 그리고 2년 이상 모두 60%에 해당이 됩니다. 기존에 기본세율을 적용받았던 분양권 양도 측면에서 단일세율 60%로 변경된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꼭 유념해 두셔야 된다라고 말씀 좀 드리겠고요. 자, 두 번째입니다. 중과세율입니다. 자, 조정대상 지역의 종전주택 A주택입니다. 취득일로부터 1년 이내에 B주택, 신규주택을 취득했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일시적 2주택은 종전주택과 신규주택의 1년 이상의 기간이 차이가 나야 되는데 그 부분이 안 나고 1년 이내에 취득했을 경우에 일시적 2주택은 해당이 안 되죠. 그날부터 3년 내에 종전 A주택을 양도 시에는 2주택 중과세율 적용이 어떻게 됩니까? 라는 내용입니다. 일반적으로 이 내용을 보게 되면 아, 중과세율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자, 보시는 대로 A주택을 취득한 후 1년 이내에 신규 취득 시에 일시적 2주택에 따른 1세대 1주택 비과세 대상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신규 주택 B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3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양도 시에는 중과세율은 적용하지 않겠다. 일반 세율로 적용시키겠다라는 부분이 중과세율에서 한 번쯤 눈여겨볼 내용이다라고 말씀 좀 드리겠고요. 자, 세 번째입니다. 장기보유 특별공제.
자, 1번부터 3번까지가 가정입니다. 자, 일시적 2주택, 주택이 2개고요. 거기다가 장기 임대주택 하나를 보유해서 3주택자입니다. 그중에서 고가주택 양도 시에 일시적 1세대 2주택에 대한 특례, 비과세 특례와 그리고 주택임대사업자이기 때문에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가 중복 적용되었을 경우에 9억 초과, 고가주택이죠. 9억 초과분에 대한 세율 및 장기보유 특별공제 적용은 어떻게 됩니까? 라는 내용입니다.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없습니다. 9억 초과분에 대해서 일시적 2주택, 거주주택 비과세 부분이라 하지만은 9억 초과분 고가 양도 차익에 대해서는 기본 세율에다가 3주택이기 때문에 내년 5월 31일까지는 20%에 대한 중과세율을 적용받는다라는 부분으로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자, 이 질문을 참 요즘에 많이 받습니다. 특히 주택임대사업자들. 내가 2019년도 2월 12일 전에 거주주택 A를 양도 후에 비과세 특례 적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2월 12일 전에 취득한 임대주택, 주택으로 등록한 주택에 거주주택을 A에서 B로 옮깁니다. 거주주택이었고 B는 임대주택이었습니다. 거주를 하다가 매도를 하고 세금 혜택을 받고 거주주택을 B로 전환을 시킵니다. 2년 이상 거주한 후에 B주택을 양도시 1세대 1주택에 대한 비과세가 적용이 됩니까? 라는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요즘에. 자, 이 내용을 보시면 2019년도 2월 12일 임대사업자에 있어서 최초 하나의 주택, 거주주택만을 비과세 혜택을 주겠다는 내용이 발표된 날입니다. 그 내용이고요. 그렇지만 비주택을, 임대주택 비주택을 2019년도 2월 12일 전에 취득을 했기 때문에 1세대 1주택에 대한 비과세 특례 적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받는다. 그럼 전부 다 내가 비주택에 대한 양도차익을 비과세 혜택을 받느냐? 그게 아닙니다.
특례 범위, 비과세 범위는, 비주택에 대한 비과세 범위는 직전 거주주택, A주택이죠. A주택을 양도한 날로부터 비과세 계산을 합니다. 그전 A주택을 양도 전까지는 과세가 되고요. A주택이 매도 후에 B주택이 1세대 1주택 남은 순간부터 비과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안분 계산해야 된다 라는 부분으로 이 비과세, 특히 주택임대사업자가 거주주택에서 임대주택으로 거주 전환을 했을 시에 주택에 대한 비과세 혜택에 대한 내용이다라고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주택임대사업자의 내용인데요. 자, 보시는 대로 다섯 번째입니다. 임대등록이 자동 말소되어서 양도소득세 중과세율이 적용되지 않는 경우입니다. 이럴 경우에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가능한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첫 번째로 양도소득세 중과세율 적용되지 않는 경우에는 최대 다주택자들이 받을 수 있는 장기보유 특별공제 최대 30%까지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가능하고요. 자, 8년 장기 일반 매입임대주택 중 아파트의 경우에는 조특법 제97조 3항의 과세특례 요건 충족 시에는 최대 50%까지 적용이 가능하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다음은 여섯 번째 임대소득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부부 합산 4주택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4주택. 4주택 모두 보증금만 받고 있는 경우고요. 3개 주택은 주거전용 면적이 40제곱미터 미만이고 기준시가가 2억 원 이하입니다. 한 개 주택은 3억, 기준시가가 3억 원이고요. 이럴 경우에 임대소득세 과세 여부는 임대소득에 대한 내용이죠. 자, 보시는 대로 2021년도 귀속까지는 소형주택은 간주임대료 과세 대상에서 주택수에 포함되지가 않습니다. 40제곱미터 미만의 주택 3개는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고요. 또한 보증금 등 간주임대료 과세가 되지 등은 간주임대료로 과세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세금의 임대소득 세금, 소득세에 대한 세금은 과세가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단 월세 임대 수입 같은 경우에는 단 하나의 주택이라 하더라도 과세 대상이다 라는 부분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앵커가 오프닝 멘트도 얘기했지만 취득세율, 요즘에 상담을 하다 보면 취득세율에 대한 질문 많이 들어옵니다. 자, 주택세금 취득세율, 주거용 OP입니다. 일반 주택이나 주택임대 사업자를 낸 주택 같은 경우에는 주택수에 모두가 포함이 되고요. 주거용 오피스텔, 그리고 조합원 입주권, 그리고 분양권, 이 세 가지의 경우 같은 경우에는 취득세 중과 여부는 어떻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자, 보신 대로 오피스텔 취득 시점에서 해당 오피스텔이 주거용인지 상업용인지 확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건축물 대장상 용도 업무시설로서 취득세율은 4%입니다. 4%. 다주택자가 오피스텔, 신규 오피스텔을 매입할 경우에도 오피스텔의 취득세율은 4%로 보시면 된다라고 정리를 해드리고요. 자, 주택수입니다. 취득세를 중과하기 위해서는 주택수가 몇 개냐가 중요한데요. 그 중에서도 우리가 예외적인 상황이 좀 있습니다. 취득세 주택수 산정에서 제외되는 1억 원 이하의 주택, 입주권, 분양권, 오피스텔이 포함됩니까? 라는 내용입니다. 이 중에서 올 8월 12일 이후에 매수한 입주권과 분양권은 모두 가격과 무관하게 주택수에 산정이 됩니다. 그러나 주거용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시가표준액, 오피스텔 건축물 시가표준액, 부속토지의 시가표준액 공시가격이죠. 주택으로 말하면 공시가격이 1억 원 이하일 경우에는 주택수에서 제외된다. 추가적으로 내가 제외됐기 때문에 중과세율을 다른 어떤 아파트나 아니면 주택을 매입할 경우에 요 1억 원 이하의 공시가격 1억 원 이하의 주택이나 아니면 시가표준액 1억 원 이하의 오피스텔 같은 경우 매입하셨다고 하면 주택수에서 배제가 되기 때문에 취득 다음 매입권에 대해서는 취등록세 중과세율에 있어서 본 오피스텔은 적용이 안 된다라는 부분으로 정리를 해드리겠고요. 자, 경과조치입니다. 아홉 번째죠. 자, 3주택을 소유한 1세대 A가 남편입니다. 2000 올해 5월 15일 공동주택 분양을 계약을 체결한 후에 7월 15일 날 두 달 뒤에 분양권의 50%를 배우자 와이프 B에게 증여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2020년도 12월 올 말에 준공으로 취득한 경우에 적용 세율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나왔는데요. 자, A의 경우에, 남편의 경우에는 종전 규정 3주택, 4주택이기 때문에 4%가 적용이 되고요.
B의 와이프의 경우에는 개정 규정을 적용해서 4주택, 조정대상 지역이나 비조정대상 지역이나 모두 4주택부터는 12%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두 달의 기간을 가지고 4%냐 12%냐에 대한 개념 차이가, 세율 차이가 난다라고 정리 좀 해드리겠고요. 자, 마지막입니다. 증여취득입니다. 자, 다주택자입니다. 4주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조정대상 지역 내에 부부 공동명의의 지분 5대 5를 갖고 있는 소유주택 공시가가 10억 원입니다. 그 중에서 4분의 1, 지분 일부를 25%를 자녀에게 증여하는 경우 조정대상 지역 내 공시가격 3억 원 이상의 판단 기준입니다. 자, 공시가격 10억에서 지분 25%니까 2.5억 아닙니까? 라고 할 수 있지만 증여취득, 무상취득에 있어서는 본 증여 물건의 전체 공시가격이 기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 주택가격의 3억 원이 초과함으로 증여세율 12% 세율이 적용된다라는 부분으로 정리해드렸고요. 자, 100개 중에 10개를 추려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시청자분들이 처해 있는 상황은 굉장히 광범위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 자산관리 측면에 있어서 세금, 취득, 보유, 양도 단계에 있어서의 세금 전략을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라는 부분이 현 지금 혼란스러운 부동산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 중요한 전략이 아닐까라는 부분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